자, 먼저 우리가 사회복지 역사를 얘기할 때 빈민법이라는 것을 빼놓지 않고 얘기하는데요. 그 빈민법이 시작이 되면서부터 이제 국가에서 실행하는 사회복지가 시작됐다라고 기점을 잡고 있죠. 이제 빈민법은 영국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영국의 엘리자베스 구빈법부터 그 처음 이제 빈민법의 시작을 잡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도 물론 다양한 빈민을 구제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뭐 활동들이 있기는 있었지만 뭐 교구 중심으로 이루어진다거나 그냥 자선의 형태로 이루어졌지, 이 빈민에 대한 구제를 국가가 어떤 제도를 만들고 정책을 만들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틀, 빈민을 위한 법을 만든 것은 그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죠. 그런데 영국에 이제 빈민법이 생기면서 빈민에 대한 구제가 제도화되기 시작했는데요. 그 영국의 빈민법이 시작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죠. 일단 그 뭐 역사 시간에 배운 거가 생각날지 모르겠는데 봉건제도가 붕괴가 됐어요. 봉건제도가 붕괴가 되면서 봉건제도라는 것은 귀족이 있고 이제 농노가 있고 이런 형태잖아요. 그래서 귀족은 이들을 이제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막아주고 또 그 농사를 짓는 농노들은 이나 농부들은 그 귀족에게 노동력을 제공하고 또 뭐 전쟁이 났을 땐 군사력을 제공하면서 서로 공생하는, 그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관계였는데, 그런 봉건제도가 없어지고 또 경제적 무질서가 막 생겼어요. 뭐 이제 산업화가 뭐 시작이 막 태동이 되려고 막 준비를 하고 뭐 혼란스러워지고 기존의 정치 질서나 경제 질서로 유지되던 사회가 상당히 이렇게 뭐랄까 출렁거리면서 혼란을 경험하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그 교구 중심의 빈곤 대책을 세우지 못하다 보니까, 그리고 뭐 도시로 가면 뭐 기계가 막 발달해가지고 여기처럼 고생을 안 해도 된다더라, 막 이런 이제 입소문들이 막 나기 시작했죠. 뭐 지금처럼 인터넷이 활발하진 않았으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도시로 도시로 집중이 됐는데요. 기반시설, 제반시설, 인프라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도시로 빈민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이제 상당히 어려움을, 그죠, 혼란을 경험을 하게 되죠.
그래서 빈민이 상당히 증가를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종교개혁도 일어났죠. 그러면서 수도원이 막강한 귀족이었죠. 수도원의 신부들이 굉장히 막강한 귀족이고 그 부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들을 중심으로 빈민에 대한 구제가 일어났는데요. 종교개혁으로 인해서 또 수도원이 해산이 되면서 기존 질서로는 유지될 수 없는 그런 이제 어려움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구빈법의 특징에 대해서 좀 보면요. 구빈법은 말씀드린 대로 빈민구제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최초로 인정한 그런 법입니다. 그 이전에는 빈민은 국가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 존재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죠. 근데 구빈법이 이제 생기면서 우리가 그렇지만 이제 모든 빈민을 다 똑같이 처우한 건 아니고요. 노동 능력이 있는 빈민, 그다음에 노동 능력이 없는 무능력 빈민, 이제 노인 같은 경우를 얘기하죠. 그다음에 유보아동, 이렇게 구제, 가난한데 우리가 구제하는 대상을 세 영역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노동 능력이 있는 빈민, 이제 신체는 멀쩡하지만 뭐 술을 많이 먹는다든가 혹은 아무튼 뭐 게으르다거나 해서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을 교정원 혹은 작업장에서 강제 노역을 시켰어요. 예, 강제 노역을 시키고 강제 노역에 응하지 않으면 감옥에 넣습니다. 그래서 가난하지만 신체가 건강한 사람은 무조건 교정원이나 작업장에서 일을